자, 드디어 사전 예약 쿠폰을 받아서 쿠폰을 사용했고요. 아, 바로 한번 고급 보급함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만 골드와 그리고 백 보석, 네, 그리고 캐릭터에 보면 도티 캐릭터 이렇게 들어왔고요. 자, 고보에서 음, 제발 좋은 게 뜨면 좋겠습니다. 세 개인데 어, 그래도 적어도 B급 이상은 뜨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해보면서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보 가자! 아, 인벤토리, 아우 죄송합니다. 잠만요, 인벤토리 좀 비우고. 아우,
죄송해요. 자, 인벤토리를 잠깐만 이거 그것도 비워야 돼요. 보조무기 따로, 어, 그 다음에 근접무기 따로 이렇게 비워야지. 네, 이렇게 비우고. 어.
어, 칠십칠 채널, 칠십칠 채널 가자. 칠십칠에서 개봉해볼게요. 자, 가자! 삼, 이, 일, 허야! 첫 번째! 아, 카모스테브. 아니, 지금 채팅에서는 뭐, 막, 뭐가 막 뜬다고 막 고보에서 막 A급 뜨고 막 난리가 났는데 저는 왜 C급이 뜨는 거죠? 아, 제발 A급 하나만. 가자! 자, 카드 바이퍼. 아이, 제발. 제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마지막. 가자! S급 아니면 A급 가자! 허야! 하... 네, 역시 찌훈이는 그렇죠. 원래 찌훈이가 그렇죠. 예. 예, 올 C급이 <laughs> 뜨고야 말았네요. <laughs> 알카드 바이퍼랑 그리고 또 뭐야? 또 이제 카모 카모 스테브 떴어요. 그리고 근접무기에 음 골드 클럽이 떴네요. 아, 그래도 어 그 뭐 A급 안 떴지만 그래도 백보석이랑 삼만 골드가 어디야. 아, 이 정도면 뭐 스페셜 솔저가 어, 신경 좀 쓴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사전 예약 보상을 까보았고요. 음, 여러분들은 꼭 A급 이상 뜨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잊지 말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